지금 제가 이 대림시기 동안 영적 성장, 신앙의 성숙, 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했던 것들을 매번 할 때마다 앞에 것들을 간단하게 요약하고 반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앞에 했던 이야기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게 요약해서 정리해서 반복하면은 결국엔 머리에 좀 남더라고요. 영적 성장은 결국 그 시작과 끝과 마침이 뭔가 하면은 하느님께서 누구를요? 누구를? 우리 옆 사람, 그죠? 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는 과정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표현도 했죠. 당신 성당에 왜 갑니까? 아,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기 위해서 간다라고 이렇게 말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닫게 되고 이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성숙하게 되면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나는 하느님과 다른 이들에게 뭡니까? 오픈된 마음을 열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타인에 대한 배려의 깊이가 깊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바라보고 배려할 줄 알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나와 타인과 뭡니까? 하느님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줄 아는 지혜와 겸손을 갖는다. 그래서 나 자신도 나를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될 때 타인과 하느님도 뭐예요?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평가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런 영적인 성장을 어떻게 이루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던졌을 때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게 영적 쉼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공부를 잘하려면 뭐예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영적 쉼의 시간은 어떤 것인가? 쉰다라고 하는 게 그냥 무작정 이렇게 이렇게 쉽니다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일상생활 안에서 있다가 영적인 시간을 내가 갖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영적인 시간들을 통해서 뭐예요?
내가 삶의 에너지를 얻게 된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그 영적인 시간은 뭘까요? 그 영적인 쉼의 시간은 어떤 것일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앉아 계시는 이 시간이 사실 영적인 쉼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미사를 자주 의무적으로 평일 미사 역시 자주 참여하십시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 이 미사가 영적인 시간이고 영적 쉼의 시간이다. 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하시는 많은 그 기도의 시간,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묵상하는 시간, 그리고 내 스스로를 돌아보는 그런 반성의 시간, 그리고 성서를 읽는 시간, 신심서적을 읽는 그런 시간들요. 때로는 피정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하느님과 함께하는 그런 모든 시간들을 영적인 쉼의 시간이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시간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고 뭐예요? 점점 더 영적으로 성숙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죠. 똑똑한 사람은 물론 한 시간만 해도 공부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이 공부하는 양과 그것이 보통 비례하죠. 그죠? 그래서 내 안에 영적인 쉼의 시간들을 많이 만들어가면 갈수록 나는 영적으로 더 성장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신앙한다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예수님을 따라간다라는 그 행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따라가는가 하면은 어떻게 따라가라 그럽니까? 나를 버리고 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를 버리고, 그리고 뭐예요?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라, 따라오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내가 예수님을 따라갑니까? 예수님이 날 따라옵니까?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예수님의 방향대로 내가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결국에 거기에는 나의 어떤 버림이라는 전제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만약에요, 예수님이 날 따라오면요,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당신을 아마 버리고 따라올 겁니다. 당신의 방향과 당신의 어떤 것들을 추구하지 않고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을 선택하는 거죠. 결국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자신을 버린다라는 것은요, 자신을 비워낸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항아리예요. 항아리에 우리 왜 깊은 항아리도 있고 뭐 작은 항아리도 있고 각자의 항아리가 있다라고 치면요, 그 항아리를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죠. 예전에 어머니들이 깊숙한 항아리를 닦았던 그런 모습들이 기억이 나는데요. 항아리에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는 그 항아리를 비워야 합니다. 그 빈 항아리는요, 또한 자유롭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랑스러운 것들이 그 항아리에 안에 담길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비어 있다면 무엇이든 다 담아낼 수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아름답고 소중한 것들. 그래서 나를 좀 비워낸다라는 표현이 그런 표현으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두 손 가득 무엇인가를 붙들고 있으면요, 뭡니까? 붙들고 있으면은 딴 것을 내가 잡을 수가 없어요. 성숙한 신앙을 살아간다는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사랑을 이 내 마음에요. 어떤 마음이에요? 비어있는, 그야말로 비어있는 내 마음에 담는다는 것이고, 두 손 가득 뭡니까? 딴 것이 아니라 그분을 붙잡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이걸 멍뚱한 거 잡고 있으면 예수님을 잡을 손이 없다라는 얘기죠. 누군가를 아주 많이 사랑한다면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찾게 되고요, 그 사람의 뜻을 받아들일 줄 알게 됩니다. 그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그렇게 나를 기꺼운 마음으로 비워내고 그분을 내 안에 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들여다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장독에 뭐가 들어있는지, 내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들여다봐야지, 아, 이거는 좀 나와줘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할 수 있죠. 내가 지금 어디에서 어떻게 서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내 안에 어떤 것을 비워내야 하는지를 스스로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끊임없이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대상을 끊임없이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따르기 위해서는 그 대상을 역시 뭡니까? 놓치지 않고 끊임없이 잘 바라봐야지만 그 대상을 잘 따라갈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내가 예수님을 자꾸 바라보고 따라가다가 보면은 그 사랑을 역시 깨닫게 되고요. 그 사랑을 깨닫게 되면은 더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고 예수님을 더 열심히 따라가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당에 왜 가는데? 아, 나 예수님 따라가려고 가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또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길이, 함께하는 내 인생이 그야말로 기쁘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우리는 믿음을 갖고 따라가려고 합니다. 근데요, 내가 따라가지 않으면, 따라가 보지 않으면 그 길이 얼마나 평화로운 길이고 또한 행복한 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조금씩 그런 어떤 시간들을 여러분들 안에 만들어 내시면 좋겠습니다.